아이, 나 껴줘. 아, 야, 같이 해야지, 게임은. 게임은 같이 하는 게 클랜 사람들 그거 아니야?
아니 형, 나 형 여기 하고 있잖아 지금.
아, 껴줘.
낄끼빠빠 몰라요?
아이, 껴줘. 말 잘 듣는다고, 진짜로. 하라는 대로 할게. 내가 뭐 평소에 내가 부탁해?
연수랑 누가?
안 하잖아. 일을 병신 할 때만 부탁하잖아.
아,
아, 졸라 안 맞아.
형님 쏘는 거예요?
뭐야?
응.
<laughs> 컴퓨터 끝나는데, 요즘?
아, 컴퓨터 끄고 둘이 다른 방 가서 하려고 그러지. 너 진짜 그러면 안 돼.
헤드샷. 졸라 멀리 아, 시차가 안 보여.
AR 성분이야. 씨.
아, 마무리 져야 되는데 얘가 안 보여. 뭐야?
거기 두 팀 떨어졌죠.
여기 요 건물에 하나, 3번 건물에 하나 기절인데 안 보여. 씨. 죽은 기절만 시켰어. 물통 뒤에 숨은 건가? 아,
<clears throat> 형님 파밍하러 가시죠? 어차피 우리 가야 돼요.
음.
나중에 뭐 먹을 것도 못 먹고 갈라.
차 없어. 씨. 아. AR 송이 남아요.
괜춘?
부스스. 부스스 먹어야지. 부스스.
이제 부스스에 벡터 써야 돼?
어? 아니, SMG 자체가 전부 다 너프됐어.
부스스에 벡터 써야 돼? 아 그래?
근데 이제 크게 느낌은 차이는 안 나는데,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탄 퍼짐?
부스스.
아 탄퍼짐은 아는데 그거 걔 MP5가 데미지 감소됐다며.
감소됐는데, 별 모르겠더라. 근데 좀, 그 뭐고, 베릴하고 하여튼 붙을 때는 조금 그렇더라. 바닥바닥 하더라, 이제.
는
아, 데미지가 감소됐어?
예.
예. 2나 감소됐다는데.
오, 오, 그건 몰랐네. 나 그냥 반동만 생긴 줄 알았다. 열심히 하는구나.
에휴, 펍지, 진짜.
근데 총기 주세요.
소고기 필요, AR 소고기 필요 없죠.
총기 밸런스는 계속 만져야 돼요.
어서 오세요.
어쩔 수 없어.
안녕하십니까.
어서라.
안녕하십니까.
어, 형수 왔어?
아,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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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예. 초대 못 받았습니다.
형수야.
예예.
어, 너 잠수인 것 같아가지고 내가 혼자 지금 방금 게임을 시작했는데.
아, 경쟁이세요?
아예 경쟁 혼자 경쟁 안 하지. 미쳤어?
미쳤.
가시죠, 경쟁 듀오. 듀오 가시죠.
야, 아, 나는,
아, 오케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아, 나 계속, 너 들어왔대 가지고, 내가
가시죠.
지금 국회가 지금 자꾸 벤치 먹이고 있어.
계속 같이 가자고 했는데, 국회가 나 버리고 둘이만 하려고.
<laughs>
아, 낄낄빠빠 해야지.
아, 뭐 낄낄 빠빠요. 배치만 해. 내가 이런 거 부탁해? 평소에? 안 해. 나도 쫀심이 있어.
근데 아, 맞아, 맞아. 근데 배치를 잘 받는 게 중요해. 첫 스타트가 힘든 거라서 실버냐 골드가 야가 더 중요하기
그렇지.
연수형 소음기 어디?
때문에.
이만핑?
송기 내가 갖고 있는데? 내가 갖고 있어, 지금.
바두라더니 갖고 있대.
아, 거기도 있어. 하나 더 내려놨어. 집에다가. 여기, 여기. 2번 핑에다가. 나 차 없어?
이방핑. 저도 없어요.
어, 소음기 또 필요한 사람 없어요? AR?
괜춘.
SR이 필요했어요.
SR? 아, 그럼 일단 버리고 내가 누가 털었는데, 여기?
내가 <laughs> 거기서 계속 왔잖아요, 형님.
아, 여기서 온 거야?
아, 왜 저래요, 형님.
그럴 수도 있지.
아이씨, 대가리 존나 여기서 대가리 맞으면 안 죽네? 에미사 몇 미터까지 대가리 맞으면 죽는 거야? 200m 안 죽는 거야? 한 방에?
헤비사고요? 200m 죽지 않나?
에미사, 에미사. 어? 대가리 왜 안 뛰지?
안 죽나?
따르릉 따르릉. 누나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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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비행기 있네, 비행기? 비행기? 주유통 봤어? 여기서?
못 봤어요.
슬슬, 슬슬 거기서 걸어와봐. 내가 주유통 있나 볼게. 아, 주유통 있어, 주유통 있어.
근데 우리끼리 타고 가자고? <laughs>
비행기는 원래 2인용이잖아.
하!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지. 자전거 여기 찍어놨거든. 자전거 타고 와.
이거 가깝죠.
자전거 어디 있어요?
자전거 여기 2번 핑. 너 어디 있어?
역시 가야 되네.
너무 먼데, 너?
태우러 와야죠, 그러면. 차 타고.
에이, 재미없다, 쟤네랑.
아, 아니, 차가 없어. 자전거 타고 있어. 잠깐만, 내가 자전거를 하나 더 가져갈게, 그러면.
차 없다고, 어떻게? 거기 고젠인데?
네, 없어요.
고젠 없어요.
그래? 아이씨, 사거리 차를 훔쳐왔어야 되나?
가고 있어.
창구 정도 해야 된다며.
경쟁.
어, 오시네.
뭘 해야 된다고요?
경쟁. 난 다 해서.
플랫 벌써 찍었다고요?
아니, 골드.
와, 남자네.
코노미 코노미 골든.
골드면 되는 거 아니야?
야, 뒤에 차 있잖아.
스피커 끄고 달려가지고 차가 온지도 몰랐네. <laughs>
비행기인데 비행기 찾아야 돼?
예, 저 차 타고 쭉 가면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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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차 있으니까 우리 다 차 타고 움직여요 그냥. 따로따로 가지 말고. 자기장 뭔데. 코노미 코노미 골든.
실버 아니야?
가는 길에 차 찾아서 또 가고 그러면 되겠다.
차에 제동기랑 소음기 있어.
여기 있네.
비행기 여기 있네.
미친놈 같다 그죠?
아, 고민형 이쁘네. 고민형.
뒤에 두 분.
어? 나 왜 고민형 풀렸지?
뒤에, 야, 뒤에 아, 라이언 언제 타고 있었어?
오씨, 근데 고민형 왜 안 왜 고민형이 아니야?
형님 차 한 대 더 들고 갈게요. 나 오른쪽으로 내릴 거예요.
전파 변동은 안 되는 건가?
오른쪽?
어. 아유, 오른쪽으로 내릴 건데 또 나 뒤에 가서 칠까 싶어서 연수 형님.
어떻게 알았지? 어, 차 타실 거예요?
오케이.
예, 하긴.
오키도키.
이 새끼들 지고 있었나? 왜 안 오지?
싸우나 봐요 계속. 멸망전 하는 거지 뭐.
아니, 거의 끝났어.
저렇게 되면.
팀.
한테 끝났었어요?
음.
어.
끝나고 나머지 애들 파밍하고 있더라고. 앞에 차.
어, 옆에 차, 옆에 차.
잡을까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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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 나, 아요요요요요요요요요.
얘 딸핀데.
어요요요요요요, 씨.
쟤네 박았어.
야, 나 차 뒤집어졌어, 씨.
연수 봤다, 조심. 길바닥에 나가 있잖아.
나 따라온다, 차 한 대 따라온다.
약 먹어.
나한테 또 오는데? 봐줘야 되는데?
어, 가고 있어. 나 백업 중.
차 타러 갔다. 살렸네?
아, 꼈냐, 이 멍청아. 네.
옆에 차 어디 갔냐?
우와!
이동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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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자.
돌에도 있다, 돌에도.
여기 돌 뒤에 있다.
살렸네, 살렸네. 연수 우측으로 차 하나 갔었다.
예.
형님 가줘요.
약발
보일 거야, 그냥. 왼쪽에. 왼쪽 뒷차. 1번 핀 왼쪽. 왼쪽 차 뒤.
뒤질라고 하지.
하나 남았잖아.
뒤질라, 나대.
다 끝이야?
여기 돌 뒤에 있잖아. 가세요?
여기 있었는데?
기절 킬인데? 내 거 기절이었는데?
뭐지? 하나 더 있는데? 어딨지? 아,
여기 가봐.
여기 진짜 4번 핀, 4번 핀, 아, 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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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 확인, 확인.
돌 뒤, 돌 뒤.
아, 걔, 나 갈게. 좀.
창문에 가고 있어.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창문에. 더 가야 돼. 그 돌 뒤야. 가봐요. 왼쪽으로 벌려줘야 돼, 형님. 왼쪽으로 벌리면 안 돼요.
주문, 씨. 부스스가 <laughs> 준비하고 있어. <laughs> 뭘 땡겨.
무슨 선배잖아. 왜? 돌 뒤에 있잖아. 저기 나와 있잖아.
여기.
끝, 끝, 끝.
아, 나이스. 락이 형 빨리 살려야 되는데.
좋았어, 좋았어. 끝났어.
낚시 저 있어. 저 있다.
밑에 내려와 있을게요, 형들랑.
아하.
끝나고 갈게.
어휴.
차 어디였어?
야, 그냥 괴상하게 먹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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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앞에 가서 살려줘. 아, 저 앞에 가까운 데 있는데 왜.
어디요? 아, 오케이. 확인.
여기가 살려, 그냥 1번 핑. 1번 핑 가, 그냥. 어차피 들어가야 되니까. 1번 핑이야.
6배가 있지 않았나?
6배, 저 도로가 시체.
내 거에도 6배 있어. 나 6배야. 아, 나 부스스구나. 요건 반응 아닌데? 나 MB사였던 거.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8배 쓰지 마. <clears throat> 어디서, 씨, 덤비고 있어.
정신 못 차리는 거지. 여기, 실력자들만 있는데, 여기.
사람 있어요?
없어.
피해 달길래.
연수가 쳤어.
차에 낑겼어.
여기 홍천인데? 아, 최악인데, 홍천.
피 빨아 너도. 구상.
우선 빨고 갈까?
응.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냥.
자기장이 영. 다리 밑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왼쪽?
왼쪽에, 왼쪽 아니겠죠?
아, 뭐 반짝거린 것 같은데.
아니야. 저기 연막 있다.
어.
창고에.
내 뒤에 있다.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따라와, 따라와. 와, 와, 와.
아니, 사람 서 있다, 서 있다, 내 뒤에.
서 있다고?
예, 이제 걸어 들어온 중.
안 보이는데?
기신목 아니야? 아, 온다, 온다, 온다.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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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뒤.
어.
에라 모르겠다. 들어가서 파밍하자, 이씨.
수영 치는 거 쑤실라 그래.
물속으로 갔어요, 물속으로.
정박사 아니네. 어디든, 어디로 올라나.
얘가 수영을 해서 어디 있는가 봐야지.
저기 온다, 저기. 저 기둥 뒤에. 잠겼다.
여기 있다.
수영하고 있네.
여기.
응, 응.
어.
쟤 경박할 것 같은데? 수영에서는 저 못 들어오잖아.
4패잖아, 4패.
그러니까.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가자, 가자. 그냥 쟤 경박이야.
경박사 안 뜨나?
쟤는 경박이야.
경박이 안 떴어, 아직.
경박이야, 경박. 어차피.
앞에 있다, 앞에. 형, 여기 북해요?
아유, 저 갈 거예요.
아, 라경 들어왔구나. 라경 들어왔구나.
뭐 약간 차 빠지던데? 여기 있다, 여기.
한좀 멍청하자.
어, 이 집이네. 창고에 아까 빠지던데. 차.
여기는요?
어휴, 장난 아니에요.
지붕에 있나 보다.
이게 잡은 거지?
아니, 못 잡았어요.
안 죽고 들어온단 말이야? 따개비를 계속 가야겠다. 쓸 필요가 없어, 이게.
따개비에 있나 보네. 다리에 차가 있는데.
600 있다, 600. 600 챙겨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챙겨줘, 나 챙겨줘.
응, 하긴, 하긴, 하긴. 여기 시체 박스 엄청 좋은 건데?
다리 쪽에는 없다.
개풀.
저 먼저 자리 잡으러 가요.
어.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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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et's go.
여기 보급 떨어져 있다. 오는 길.
그, 좀 전에 떨어진 건데, 이거?
앞에 보급 떨린다. 웅이 앞에 보급 떨린다.
내 앞에. 발소리. 내한테 왔다.
형, 저 미션, 형, 저 키트 저 주면 안 돼요, 키트? 저 미션 있어가지고, 키트.
무슨 키트? 어, 의료 키트?
예, 예.
여기 차 탔다.
감사합니다.
나 쌌는데.
네, 봤어, 봤어.
반대로 오나?
저기 있다, 저기. 차 올라간다. 라경 밑에 먹었어?
기절. 여기 기절.
어, 여기, 내 밑에, 밑에, 밑에.
따고 따고.
야, 또 피공이다. 피공이 또. 와, 끝내주지.
다리에다 10호 붙여버려?
여기 조심.
앞에, 앞에. 여기 조심해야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나 있는데. 여기 본다.
창고에 있을까?
모르겠어요. 그 창고에서 차 세우는 소리까지 들었단 말이에요.
맞다. 키트 미션 있잖아.
아, 저기 싸운다.
딱 3번 핑이 있어.
창고하고 여기 다 들어서 아, 여기가 여기.
3번 핑 있어.
어디서 날라온 거지? 뒤에는 아닌데. 아, 어디야? 아유, 숨어있다, 여기.
어디야?
나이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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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연막 하나 던지고.
응, 빨리 와봐.
지금.
야, 저기서, 야, 치코리타, 씨.
똑같은 놈이지, 뭐, 지금.
3번 핑 아직 있다.
여기 붙었다. 끝에 2번 핑. 나무, 나무, 나무.
한 발.
아헤.
두 명인 것 같다.
뭐 들어왔다, 여기.
뒤로 빼야 돼. 어디? 어디쯤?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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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안에.
연막 안에.
뒤에 발소리, 아, 항이구나. 이제 손 잡아봐, 이제 손 잡아봐.
마이가, 응.
기절이다.
술탄. 아이, 안 죽다.
길어, 길어, 길어. 연막 떴고.
연막 던지고 살려야 돼, 형님.
오른쪽, 조금 오른쪽, 조금 오른쪽.
술탄. 아이고, 술탄 쪽으로 갔어.
아, 씨. 까비.
1등이요?
3등, 3등.
2등, 2등.
3등.
3등?
건너편에 또 있었나 봐.
아, 자리 좋았는데, 우리.
아, 됐다. 근데, 씨.
아.
고생하셨어요.
수고했어요.
으로 장근 형이 뛰어가길래. <laughs> 형님 술탄, 술탄 이랬는데.
힘들다. 아.